여러분, 오늘은 정보통신기술의 발달 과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자와 인쇄술의 발명입니다. 소리는 어떤 물질이 떨리고 그 떨림이 다른 물질을 타고 퍼져나가는 현상입니다. 다음은 서령문자입니다. 서령문자는 기원전 고대 수메르 지역에서 발명되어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중심으로 약 3000년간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서령문자는 복잡한 문자 체계, 기록 매체의 제약 등의 한계점이 있습니다. 직지심체요절은 청주 흥덕사에서 금속 활자로 간행된 불교 서적으로 불교의 선종사상을 요약한 책입니다. 하지만 직지심체요절은 선종 중심의 불교 서적이라는 점에서 내용이 제한적이고 국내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전기를 이용한 통신기술의 발달입니다. 전신기는 전류를 흘려주면 소리가 나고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소리가 나지 않는 원리를 이용해 신호를 주고받는 기계입니다. 하지만 모스의 전신기는 전선에 의존했고 음성 영상이 전송 불가했습니다. 유선전화는 전선을 통해 음성 신호를 주고받는 통신기기입니다. 하지만 유선전화는 이동성이 부족하고 설치 비용이 많이 들었습니다. 무선전신기는 전선을 사용하지 않고 전자기파, 무선 전파를 이용해 모스부호 신호를 전송하는 통신장치입니다. 무선전신기는 모스부호만 전송 가능했고 신호 간접과 혼선이 잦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라디오와 텔레비전의 등장으로 전파로 음성과 영상을 전달할 수 있게 되었고 위성통신을 통해 자동차 내비게이션, 일기예보, 국가 간 통신 등의 발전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라디오는 무선 전파를 이용해 소리, 음성, 음악 등을 전송하고 수신하는 통신기기입니다. 라디오는 음성을 전파에 실어 멀리 보내는 기술이 등장하였고 이후 음성과 영상 신호를 함께 보낼 수 있는 기술, 텔레비전까지 등장하였습니다. 텔레비전은 영상과 음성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여 무선 또는 유선으로 전송하고 이를 수신하여 화면과 스피커를 통해 다시 영상과 소리로 재생하는 장치입니다. 텔레비전은 라디오의 한계를 극복하고 시청각 정보를 동시에 전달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에니악은 1946년에 완성된 세계 최초의 범용 전자식 디지털 컴퓨터입니다. 에니악은 제2차 세계대전 중 복잡한 탄도 계산을 빠르게 수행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인공통신은 인공위성을 활용하여 지구상의 먼 거리 간의 전파 신호를 송수신하는 통신 방식입니다. 위성통신은 지상통신망으로 연결하기 어려운 광범위한 원격지 간의 안정적인 통신 필요성에서 등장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이 영상이 곧 끝납니다. 마지막은 컴퓨터 통신과 이동정보 통신 기술의 발달입니다. 기술의 발달 덕분에 컴퓨터와 인터넷, 이동통신 기술의 발달로 대량의 정보를 시간과 공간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PC는 대중과 기업에서 사용 가능한 비교적 저렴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디지털 컴퓨터입니다. 1980년대 컴퓨터는 가격과 성능이 개선되어 개인과 기업이 쉽게 사용 가능한 대중화 요구에 따라 등장했습니다. 휴대전화는 무선통신망을 이용해 언제 어디서나 음성통화와 문자 메시지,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이동형 통신기기입니다. 휴대전화는 이동 중에도 자유롭게 통신할 필요성에 따라 유선전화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등장했습니다. 인터넷은 전 세계 수많은 컴퓨터와 네트워크가 서로 연결되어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든 거대한 컴퓨터 통신망입니다. 인터넷은 다양한 컴퓨터 네트워크를 상호 연결해 정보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교환할 필요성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대망의 마지막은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은 휴대전화 기능에 컴퓨터 기능이 결합된 모바일 기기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디지털 장치입니다. 스마트폰은 단순 음성통화에서 벗어나 인터넷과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려는 요구가 증가하면서 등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